바람이 불어오는 날 서로의 꿈을 이야기해 이 물가에 앉아 기다려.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게 낚시, 그것이 인생. 잡히지 않는 물고기처럼 우리의 마음도 걷잡을 수 없어. 우리가 원하는 그 순간들 시간의 흐름에 맡겨봐. 때론 슬픔이 찾아와 눈물로 얼굴을 적셔도 고요한 시간을 지나 다시 일어설 수 있어. 세상은 모든 게 예측할 수 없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저 오른쪽. 그렇지. 야, 붕어다. 야, 붕어다, 붕어다. 한 마리 나옵니다. 오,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됩니다. 형님. 사이즈 돼요, 사이즈 돼. 와. 예, 아니요. 와. 사이즈 된다. 와. 고기 너무 무겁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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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사이즈 된다. 그렇지. 됐어. 오케이. 와, 우와. 와. 야, 최고 보십시오, 최고. 야, 삼십구 점 오. 야, 삼십구 점 오입니다. 딱 사자인데 무게, 이 등치 봐봐라, 이거. 와. 야, 지금 몇 시쯤 됐습니까?
몰라요. 시계 없는데?
야, 아따, 고기 좋네. 몇 시? 두 시 십칠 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찌 올라와 있는데?
예, 지금 두 개 다 입질했는데 초저녁부터 어, 계속 잡어 입질이 들어왔거든요. 잡어 입질 들어오다가 지금 새벽 두 시가 넘어가는 시간입니다. 어, 이게 지금 삼, 삼팔 대, 삼팔 대 수심이 일 미터 구십. 예, 미끼는 글루텐. 자, 미끼 글루텐에 나옵니다. 고기 끝내주네요. 아따마. 하바가 멋지네. 야, 새해 첫 허리급 삼십구 점 오입니다. 아, 아쉽네요. 예, 첫 사자가 안되네. 정확하게 계측했습니다. 삼십구 점 오. 아, 그래도 멋집니다. 이 겨울에 삼십구를 만나다니. 아, 감사합니다. 야, 딱 타이밍이 딱 맞아 떨어졌네요. 아, 기분 좋습니다. 지금 저기 있는 개도, 예, 난리네요. 그렇지! 그렇지!
희망을 가지고 새로운 강가에서 나는 기다리지. 가슴 속 깊은 곳에 소망이 깃들어 있듯 다시 한번.
여기는 합천댐입니다. 댐 안에 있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어, 여기는 합천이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제가 또 존경하고 사랑하는 또 우리 담비 선배님과 형수님, 어, 모처럼 또 낚시 합천댐으로 가신다 하길래 저 바로 집으로 안 가고, 어, 이거 들어왔습니다. 합천댐으로. 그래서 같이 일박 낚시를 같이 함께 하고요. 내일 즐거운 추억 만들고 내일 복귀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평강이 좋은 붕어를 만났지만 어, 정말 좀 중요한, 중요한 촬영 때 제가, 음, 낚시를 못했어요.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틀은 내내 물이 안 흐르다가 본 촬영 들어가니까 물이 겁나게 빨리 흘러갑니다. 유속이. 그게 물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상류에서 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수문을 열어서 들어오는 건데, 제가 알기로는 수문이, 수문을 열고 물이 들어올 때는 고기들도 같이 들어와요. 호재입니다, 호재. 하지만 우리 낚시가 안 돼요. 물 흐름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찌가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고 계속 떠내려갑니다. 어제 그래 피디님 서울에서 다섯 시간 반 달려오셨는데 촬영 아무것도 못하고 오프닝 따고 삼십구 점 오 고기 들이대고 설명하고 뭐, 어? 과정 얘기하고 모든 멘트, 어? 인터뷰 다 따놓고 결국은 고기가 안 나와버리니까, 이게 시사회가 끝나고 제가 편성을 받게 되면 꽝 영상을 얼마든지 올릴 수가 있어요. 그거는 피디님의 재량인데 제가 아직 시사회를 안 끝냈기 때문에 시사회에 꽝 영상을 보낸다는 거는 다른 방송하고 제가 경쟁이 안 된다는 소리잖아요. 무조건 고의가 돼야 된단 말입니다. 제가 그걸 승부를 노리기 위해서 어, 부산을 갔고 또 운 좋게 붕어를 만났기 때문에 확률상 어, 되겠다 싶어서 촬영하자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붕어 낚시가 또 제 맘대로 제 뜻대로 안 되더라고요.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담비 선배님하고 음, 형수님하고 그리고 우리 거처에 계시는 우리 범이 형님 지금 저쪽에서 방송하고 계신데 범이 형님도 지금 응원차 저한테 들렸습니다. 이따가 보고 뭐 같이 삼겹살도 좀 구워 먹고요. 예, 그러면 될 것 같고, 오늘 왠지 고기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범이 형님하고 낚시를 같이 안 해요 오늘. 어, 같이 낚싯대를 안 들이댑니다 우리는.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고기 된다고요. 예, 서로 서로가 웬만하면 이제는 그 낚시는 같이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야 되는데 부산, 부산권도 마찬가지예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또 형님 딴에는 또 어, 그렇게 얘기할 겁니다. 어, 그래서 오늘 천만 다행입니다. 예, 우리 또 담비 선배님하고 함께 하니까, 담비 선배님하고 함께 항상 할 때 우리 담비 선배님은 사자 혹부리 그리고 첫 생애 첫 사자까지 보셨기 때문에 오늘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남들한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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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들으면 뭐 하겠습니까? 그죠? 본인이 벌써 어? 자신을 속인 건데 절대 그런 짓 안 합니다. 고기 사이즈는 고기 나오는 사이즈 그대로. 자, 지금 보니까 담비 선배님하고 형수님하고 지금 뭐 고기 구우시려고 지금 뭐 준비하고 계신 것 같은데 아홉 시 이십팔 분입니다. 예, 지금 뭐 오늘 뭐 이 좋은 날씨에 많은 분들 필드에 나가 계신 걸로 알고 있고, 그래도 제 방송 응원해 주신다고 오십사 분이 오셔가지고 네, 좋아요도 눌러주셨네요.
뭐 열 시까지 하려 했는데 지금 뭐 형수님하고 뭐 선배님하고 막 준비하고 계시니까 제가 또 앉아서 또 라이브 또 하기가 좀 그렇네요. 여러분들 오늘은 좀 삼십 분 앞당겨 가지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오늘 뭐 맛있게 먹고 휴식하면서 낚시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사 일 낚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몸 상태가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그래도 뭐 사 일 동안 낚시하는 거 보니까 어? 예전에 그래도 운동했던 게 체력이 아직 좀 남아 있는 것 같은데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고 휴식하면서 개인 촬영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필드에 계신 모든 분들 정말 큰 손맛 보시고 마리수 보시고 좋은 놈 보십시오. 그리고 방한 잘 하시고요. 어, 주무실 때 따뜻하게 주무시고, 그리고 특히나 가스, 가스 사고 절대 일어나면 안 되니까 항상 신경 쓰시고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좋은 밤 되시고 여러분들 어복 충만하시고요. 저는 다음 라이브에서 다른 필드, 또 다른 필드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 좋은 밤 되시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을 바라봐 다시 시작해.